다음 메가타워가 지어지고 있습니다. 수익도 안정적인데 아직은 적은 편이죠. 우리는 아직 더 배고프다. 슬슬 또 무직이 많이 줄어들었거든요. 700명으로. 아직까지는 양호하니까. 이 도시에는 재미있게 즐길 만한 일이 아주 많습니다. 참 별걸로도 다 기뻐하네. 너무 피곤해요. 이게 떴네. 나아질 기미가 안 보여요. 거봐, 예전에는 일자리가 없다 했던 놈들이 누구였을까? <laughs> 이제 또 야근을 시켜주니까 또 싫어하는 거 봐. 태도 급변. 진짜 싫어. 100%는 아니지만 거의 모든 층이 첨단 기술로 되어 있는 층. 여기도 이제 광고 크라운을 지어서 보너스를 3배로 받는다 제가요. 상상만 해도 너무 좋아요. 이걸로도 끝이 아니죠. 메가타운은 앞으로도 많이 지을 수 있죠. 이제 8개였나? 최대가? 3개는 더 지을 수 있어요. 아직 8개라면. 얼마나 좋은 겁니까? 근데 무직은 많이 줄어들었어요. 여기서 국제공항도 짓고 연구도 하고 그러고 도박도시를 지으러 갈 거거든요. 상류층들을 또 많이 해서 놀러 올 수 있게 상류층. 잠깐만, 괜찮나? 무직이 400명. 아직까지는 더 지어도 서민층 세율 너무 높음. 이것 때문인가? 와, 아직도 있어? 와, 대단한걸?
여긴 땅도 별로 좁고 해서, 여기도 이제 고층 타워가 들어오지요. 좋아 좋아. 1200명 다 꽉 차게 교육했네. 근데 모자르잖아. 여기도 꽉 차게 했네? 여기도? 어제 500명. 전문대가 좀 별로긴 하네. 교육층을 지어주지 뭐. 그럼 되는 거잖아, 하하. 응? 뭐 꽉 찼나? 지금까지 쓰레기를 오전 2시 됐는데도 태우고 있는 거 보면은 꽤 많이 있었나 봅니다, 쓰레기가. 5,000통이면은 많은 것도 아닌데? 자, 이렇게 수익이 또 엄청나게 높아졌어요. 거의 다 지어졌다. 교육층 1200명의 아이를 교육시킬 수 있는 교육층. 메가타운은 역시 사기입니다. 광고 크라운 또 지어주고요. 전기는 충분합니다. 아직까지는. 이 두 개만으로도. 대학을 지을까? 대학 연구도 좀 필요하다 생각을 들긴 하지만, 공항이 시립공항 이게 열려야 되거든요. 시립공항을 해서 열어야 되는데, 그냥 우주센터를 해버릴까? 혜택 있으면 져야 하는 것도 있잖아. 그냥 다 근로자인가? 우주센터를 지을까? 이거 시립공항은 지금 여기서 하긴 좀 안 좋은데? 그냥 우주센터를 잡읍시다. 그게 나아. <laughs> 또 국제공항이 멋있기만 하지?
아직도 문 닫았어? 곤란한데 이러면? 몇 명 가르치고 있어? 32명 아직까지는. 이것도 완성했어요. 60, 60, 아니 60일에 6만 심율 시간당. 무직은 이 정도고. 자, 학술원을 열어줄까요? 자, 학술원 사람들을 고용합니다. 대학도 지어야겠어. 이 뒤에다가 바로 대학교. 우리가 목표도 바꿨죠? 업그레이드 하려면 기숙사가 하나는 필요했었나? 이거를 하려면 공학부가 필요하네요. 일단 공학부만 어떻게든 지어봅시다. 이런 건 가운데 있는 게 낫더라. 아, 고용시키는 게 힘든데. 슬슬 얘들이 교육이라니 이미 충분한 걸. 0명의 학생을 가르칩니다. 왜지? 아직 학생 이거밖에 출석 못했는데 스쿨버스 아직도 돌아다니고. 잠깐만, 이제 곧 있으면 2시간 뒤에 끝난다고 학교. 와우. 자, 일단 등교시키면 돼. 제발 빨리빨리. 1시간 남았다. 그렇지, 그렇지. 길이 너무 막혀서 그런 건가? 아이고, 얼마 안 남았다. 아, 이게 한계인가봐. 어느 정도 교육받았네. 수도? 하수. 하수가 좀 부족. 이렇습니다. 이런 사막에서도 물이 아주 잘 생기는구만요. 물이 잘 생기니까 됐고, 자기 부상 스테이션 열어줄까? 저게 관광도시 질 거면 이런 게 필요하지 않을까요? 아니면 풍력 태양열 증폭기도 괜찮다고 생각하는데, 풍력 태양열 증폭기로 일단 아, 다른 거 할 걸 그랬나? 자기 부상이 더 나으려나 역시? 왜 이리 고민되지? 연구하려면은 무슨 부가 필요한데 부를 지으려면은 공학부 어딨지? 이거구나. 어떡하면 좋지? 학생이 더 모여야 돼. 1000명이 있어야 업그레이드가 되는구나. 연구하는 것도 오래 걸리는데. 자, 그럼 일단 오늘 심시티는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이어서 할게요. 안녕히 계세요.